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선생님, 친구들, 내 이름은 누구예요? 이준이에요. 만세, 야! 엄마가 화이팅! 엄마 화이팅! 제가 들어주세요라고 하면 하늘로 힘껏 들어주세요. 지금 내려가겠습니다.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 준비하시고 들어주세요. 선생님도 안녕. 준비하시고 들어주세요. 잘했다. 화이팅. 예. 즐겁고 신나게 한번 더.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
친구들 잘했어요.
어이구, 혼자서도 멋있다. 안녕하세요. 예. 일, 일. 뭔 소리야 이거?
응. 삐뽀삐뽀 삐뽀.
비보 비보.
저것도 다시 해봐.
어. 셀라요? 어? 힘들었다. 그렇지. 오. 일. 그렇지. 한 번 더. 일. 우와.
것처럼 해보자.
일. 일. 일.
뒤에서
이. 그렇지. 그렇지. 다시 더. 일. 일. 이. 일.
무서워서 고민하고 있는
일. 이.
준이야.